저희는 대기업, 공무원, 공기업 비율이 높은데 재직증명서, 명함, 사원증으로 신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블러썸에서 공식 결혼 커플은 네, 백 커플 넘습니다. 두 가지 케이스가 기억에 남는데 울산에 열 번 이상 참가한 여자분 결혼식은 네, 이제 올해 유월에 다녀왔습니다. 또 기억에 남는 커플은 그 몇 달 뒤에 남녀분이 블러썸에 재참가해서 서로 만나서 매칭이 됐습니다. 올해 연말에 결혼합니다. 막 연애 고민으로 새벽까지 이제 카톡 주고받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좀 되게 보람차면서 네, 기쁘더라고요. 저도 정말 잘 모르는 거더라고요. 생각지 못한 분들이 또 매칭돼서 지금 결혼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정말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거를 매번 느끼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십 대 중후반, 삼십 대 초반 미팅이 인기 많습니다. 그런데 삼십 대 중후반, 사십 대 초반 분들도 절실한 마음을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월 일, 이 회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체 미팅 개최 이전에 참가자 명단을 투명하게 게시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는 굉장히 많지만 매칭률을 높이기 위해서 선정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은 십육 대 십육으로 진행해서 일곱 커플 탄생했습니다. 저희 미팅은 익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블러썸 전용 백 평이 넘는 곳에서 진행하여 참가자 간의 간격도 넓고 되게 쾌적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장실도 남녀 당연히 분리되어 있고 이 층, 삼 층으로 이루어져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저희는 당일 현장에서 매칭 커플 발표, 무료로 득표수 확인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교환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매주 개최하지만 구미, 김천, 포항 분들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모두 절실한 마음으로 많이 신청해주고 있습니다.